리차드 러드의 영적 각성의 단편 시리즈 스물다섯 번째 시간, 묵상의 심오한 경지, 삶의 중심이 되는 위대한 가르침. 묵상은 우리 영혼의 고유한 춤이다. 그 춤을 추는 동안 우리는 우주와 하나가 되고 가장 작은 꽃잎에서도 우리의 모습을 발견한다. 진정한 깨달음은 이 춤의 완성이 아니라 춤추는 과정 그 자체임을 깨닫는 순간에 온다. 묵상의 심오한 경지. 묵상의 실천을 통해 진리가 드러나고 그것이 육체에 깊이 스며들기까지는 시간이 걸립니다. 진리가 도래할 때 그것은 깨달음의 형태로 나타나며 이것은 사람마다 다양한 방식으로 경험됩니다. 때로는 눈물을 통해, 때로는 강렬한 진리의 물결로, 또 때로는 깊은 기쁨이나 웃음의 폭발로 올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온몸을 타고 퍼지는 일종의 파동입니다. 심지어 질병을 통해 올 수도 있지만 이때의 질병은 특별한 성질을 띠어 일종의 돌파구 역할을 하며 여러분의 더 높은 상태로 이끕니다. 몸이 어려운 기억 패턴을 떨쳐내는 과정을 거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것은 묵상을 통한 자각이 여러분의 디엔에이에서 어려운 패턴을 태워버리는 것입니다. 돌파구에는 세 단계가 있으며 이 세 층위는 우리가 그림자 패턴과 삶의 도전을 이해하고 마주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허용이 첫 번째 단계이고 수용이 두 번째, 그리고 포용이 세 번째 단계로 이 단계에서 몸의 세포에서 깊은 핵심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어느 단계에 있는지 아는 것은 우리의 감정적 지형에서 우리의 위치와 나아갈 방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며 각 단계는 우리가 과정에 더 깊이 몰입하도록 돕습니다. 묵상의 기술 첫 번째는 멈춤이며 이것은 마음의 공간을 제공하여 통찰로 이어지기에 정신과 관련이 있습니다. 두 번째 기술인 전환은 감정의 공간을 제공하여 감정적 돌파구를 열어줍니다. 세 번째는 융합의 기술은 깨달음으로 이어지며 이것은 세포 차원의 폭발, 즉 변환으로 육체와 관련이 있습니다. 융합은 아름다운 경험이며 이 지점에서 묵상은 더 높은 상태인 흡수로 이어집니다. 흡수는 보다 신비로운 상태로 우리의 몸이 송과선과 뇌하수체를 통해 호르몬을 분비하기 시작하여 우리가 지속적인 더 깊은 지혜의 상태에 접근할 수 있게 합니다. 우리는 묵상의 높은 경지에서 이러한 상태에 들어갑니다. 이것은 우리를 육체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과 삶 깊숙이에서 일어납니다. 이것은 하나의 장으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다양한 차원으로 우리가 더욱 깊이 융합되면서 무한히 펼쳐지고 합쳐지는 리듬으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묵상이 이끄는 열림은 끝이 없고 무한합니다. 이것이 끝이 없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끊임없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깨달음의 여정으로 층 위를 거듭하며 고원과 언덕, 산을 넘어들며 꽃잎이 펼쳐지듯이 우리를 안으로 밖으로 계속해서 열어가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묵상은 단순히 습관이나 기술 이상의 것이 되어 우리의 본성에 깊이 뿌리내리고 우리의 일부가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더 이상 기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의미에서 기술이 우리를 하는 것처럼 신비로워집니다. 이때 우리의 마음이 진정으로 열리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사랑하고 섬기기를 원하며 어떤 것에도 해를 끼치지 않으려 합니다.
융합에서 오는 자질 중 하나는 아임사로, 이것은 옛날 인도에서 시작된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생각입니다. 우리의 존재를 통해 너무나 많은 진리가 흘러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무해의 기운을 발산하게 되며 해를 끼치지 않으려는 이 하나의 충동이 다른 모든 충동을 압도합니다. 이런 마음의 순수함은 모든 생명체, 모든 사람, 모든 존재와 모든 것에서 심지어 그림자 상태에서도 자신의 본질을 봅니다. 아임사가 우리 안에서 꽃피우면 우리는 그림자 상태에서도 심지어 악과 부패 속에서도 빛을 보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혁명과 권력의 게임을 떠나 더 넓은 장으로 들어서며 모든 것이 어두운 단계와 도전 속에서도 빛을 향해 움직이려 한다는 것을 깨닫고 지복에 이르게 됩니다. 유머는 이 단계에서 나타나는 또 다른 특징으로 이것은 드라마에서 한 발 물러나 모든 것이 단지 게임일 뿐이라는 깨달음에서 옵니다. 이것은 고통받는 이들에 대한 우리의 공감을 조금도 감소시키지 않으며 오히려 그 고통을 감싸고 담아냅니다. 유머는 표현될 필요가 없는 배경적 인식으로 삶이 아무리 격렬할지라도 가볍게 받아들일 수 있게 해줍니다. 이것은 우리가 더 깊은 수준과 층위로 내려가서 항복하고 놓아버릴 수 있음을 의미하며 이것은 놀랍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의미에서 유머는 신성한 결정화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무언가를 이해했다고 생각하는 순간들이 있지만 사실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지식은 공허에 의해 위대한 신비에 의해 증발되며 이러한 방식으로 위대한 스승은 언제나 여러분을 놀라게 할 수 있습니다. 부활 후에 예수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강렬한 경험 후에 돌아온 예수가 제자들 앞에 처음 나타났을 때 그가 한 첫 마디는 먹을 것 좀 있니? 였습니다. 이것은 이해를 초월하지만 진리에 대한 통찰을 주는 아름다운 순간 중 하나로 진리의 경이로움과 그것이 예상치 못한 곳에 숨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융합은 우리 존재의 열림을 가져와 예상치 못한 것이 언제 어떤 방식으로도 나타날 수 있게 합니다. 이것은 우리를 다시 멈춤으로 이끕니다.
우리가 갖는 모든 멈춤은 더 큰 융합의 가능성을 향한 초대입니다. 이 멈춤은 아주 작은 순간일 수도 있고 융합 또한 아주 작은 것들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아름다운 일출과 교감하던 중 뒤돌아보니 아름다운 야생 백합 한 송이가 보였습니다. 그것은 여성의 성기와 같은 아름다운 모양이었고 그 안에 수술은 꽤 남성적으로 보였습니다. 그것은 태양을 향해 있었고 나는 그것이 어떻게 그 모양을 갖추고 그곳에서 자랐는지에 매료되었습니다. 나는 그것을 응시하며 묵상에 잠겼고 그렇게 우리는 함께 일출 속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나는 깨달았습니다. 그것이 곧 나였고 내가 곧 그것이었다는 것을. 내가 그것의 또 다른 형태로 그곳에 있었다는 것을. 그 꽃으로서 말입니다. 묵상은 우리를 가장 예상치 못한 곳으로 데려갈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무언가 신비로운 것이 열리고 우리는 자연과 삶과 우리 삶의 사건들과 더욱 깊이 융합됩니다. 묵상의 기술은 가장 위대한 가르침입니다. 계속해서 탐구한다면 그것은 여러분 삶에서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